힘들게 버는 돈 이왕이면 더 효율적으로 재테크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직장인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재테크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돈은 누가 이렇게 쓰는지 매달 빠듯한데 퇴근하고 나면 피곤해서 공부할 시간도 없으시죠? 시간도 없고 돈도 넉넉하지 않은 직장인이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현실적인 재테크 방법 단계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영 단계 현실 점검. 지금 나는 어디에 있나? 재테크를 시작하기 전에 꼭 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내 상태 점검이에요. 흔히 재테크라고 하면 주식, 부동산, 코인부터 떠올리시는데요. 사실 그보다 최우선 되어야 하는 건 내 돈의 흐름을 파악하는 게 첫걸음입니다. 지금 내 월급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고 얼마를 남기는지 모르면 아무리 좋은 투자 기회가 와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출 구조부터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특히 세 가지 항목을 먼저 점검해 보세요. 첫 번째, 고정비, 월세, 통신비, 보험료, 구독 서비스 같은 자동결제 항목. 두 번째, 변동비, 식비, 쇼핑, 카페, 유흥비 등 습관성 소비. 세 번째, 저축 및 투자 비율, 월급 대비 몇 퍼센트를 내가 꾸준히 모으고 있는지. 이 세 가지를 점검해 보면서 생각보다 놀라울 정도로 많은 게 보입니다. 내가 정말 돈이 없어서 못 모으는 건지 아니면 새는 데가 있어서 그런 건지 말이죠. 한눈에 보기 쉽게 지출 가계부 앱 하나만 깔아도 달라집니다. 뱅크샐러드 같은 어플을 사용하면 소비 내역이 자동으로 연동돼서 카드 내역이 바로바로 정리되니까 일주일만 써봐도 내 소비 패턴이 보여요. 저는 수기로 작성하는 걸 좋아해서 위플 가계부 어플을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현실적인 재테크 일 단계, 소비구조 다이어트. 돈을 불리는 재테크 이전에 돈이 새지 않게 막는 게 첫 번째 재테크입니다. 많은 분들이 월급이 적어서 못 모아요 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적은 월급에서도 남길 수 있는 구조를 세팅하는 게 핵심이에요. 대표적인 예로 구독 서비스 정리하기, 통신비, 카드 혜택 점검하기, 보험료 리모델링, 이 세 가지만 해도 월 십만 원 정도는 아낄 수 있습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지출을 최소화하면 그만큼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니까요. 이렇게 기반을 잘 다져놨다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죠. 현실적인 재테크 이 단계, 자동저축 시스템 만들기, 저축 시스템화입니다. 의지에 의존하면 절대 안 돼요. 이번 달은 좀 쓰고 다음 달부터 모으자 라는 말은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그래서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강제 자동이체 시스템을 만들어야 해요. 예를 들어 월급 당일에 적금 혹은 씨엠에이 통장으로 자동이체하는 것, 생활비 통장을 따로 분리하는 것, 신용카드 대신 체크카드를 사용하는 것 등등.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놓으면 생각을 안 해도 돈이 모이는 구조가 됩니다. 핵심은 남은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남기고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돈이 쌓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진짜 재테크가 가능해집니다. 현실적인 재테크 삼 단계, 소액 투자. 여기서부터는 돈을 굴리는 단계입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투자부터 하면 구십 퍼센트 확률로 손실을 보고 끝납니다. 그래서 공부와 소액 투자를 병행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처음엔 소액 이티에프나 적립식 펀드, 예금성 상품으로 시작해보세요. 요즘은 만 원보다 적은 단위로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이티에프거든요. 이 단계의 목표는 큰 수익을 내는 것이 아니라 투자 감각을 익히는 것입니다. 돈이 아니라 습관을 키우는 단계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부동산 기초 공부도 병행해보세요. 직장인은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매일 십 분씩이라도 유튜브나 책, 커뮤니티를 통해서 꾸준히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엔 용어만 익숙해져도 됩니다. 시간이 지나다 보면 내가 이해하는 영역이 생기고 이후 내 집 마련이나 실전 투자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거든요. 현실적인 재테크 사 단계, 나만의 재테크 방향 잡기. 재테크의 끝은 결국 나만의 방향성을 찾는 겁니다. 주식, 부동산, 누구에게나 정답은 달라요. 본인의 여유 시간, 직업 안정성, 자산 규모, 가족 상황 등에 따라서 적합한 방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제가 종종 하는 말이 있는데요. 모든 재테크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데서 시작된다 라는 말입니다. 내가 지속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현실적인 재테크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재테크는 빨리 하는 것보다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계들을 밟아나갈 땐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싶은 생각이 드실 건데요. 축하합니다. 정상입니다. 월 십만 원 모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지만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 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이 금액으로 첫 투자, 첫 공부 비용을 만들 수 있어요. 재테크의 핵심은 돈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그리고 이 습관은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바꿀 겁니다. 지금 당장은 작아 보여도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꾸준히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내 통장에 돈이 쌓여가는 걸 보며 나도 재테크를 하고 있구나 하는 실감이 드실 겁니다. 만약 혼자 하는 게 외롭고 지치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지? 궁금하시다면 돈과 투자 이야기를 서로 편안하게 나누는 자본주의 클럽에 오셔도 좋겠습니다. 시월 중에 가입하시는 분들께는 멤버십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